안녕하세요. 디자인천국입니다. 프리미어 프로 3분 강좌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대로 이 파일을 컷 편집하는 거 알려드릴게요. 컷 편집이라는 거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일단 가장 가볍게는 여기 옆에 보이는 자르기 도구 있죠. 요거를 선택해 가지고 원하는 부분을 클릭해서 필요 없는 부분을 삭제하는 겁니다. 요 면도날 선택해서 내가 없애고 싶은 부분을 선택하고, 그리고 선택 툴을 눌러서 버리고 싶은 부분을 선택해서 없애면 됩니다. 빈 공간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옆에 자물쇠를 잠가야 돼요. 이렇게 두 개가 있는 경우에 잠고 그 다음에 delete를 눌러야 이 사이 공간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다시 풀어주면 돼요. 자, 이 컷 편집을 하는 이유는 간단해요. 이 영상과 영상 사이를 이렇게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넘어갈 때 도움도 주고, 그리고 보통 유튜브를 촬영하면 앞뒤 부분이 필요 없는 부분이 많거든요. 그리고 중간에 말을 잘못하거나 여러분이 원하지 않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것들을 없애기 위해서 사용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중간이 또 너무 길다 싶어서 저는 이 면도날 자르기 도구 선택해서 클릭하고 선택 툴 선택해서 뒤에 거를 없애줍니다. 그리고 맨 뒤에 있는 거를 앞쪽으로 당겨와요. 자, 그리고 다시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실행하면서 봅니다. 좀 뭔가 마음에 안 든다. 그럼 또 선택해 가지고 원하는 부분부터 선택해서 면도날 선택하고 클릭하고 그 다음에 선택 툴 눌러서 앞에 거 삭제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면도날 선택해서 클릭하고 선택 툴 뒤에 거 삭제. 자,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컷 편집을 알려드렸지만 사실은 컷과 컷을 넘어갈 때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기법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여러분이 조금 별도로 공부를 하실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여러분이 어떤 스토리로 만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이 컷 편집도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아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중에서 영상을 지금 제가 3개 갖다 썼잖아요. 그래서 하나 더 그냥 아무거나 가져와서 제가 한번 바로 보여드릴게요. 뭘 가져올 거냐면 여기 포트폴리오 영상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하나 가져와서 드래그해서 여기다 갖다 놓고 이제 단축키 C거든요. C를 눌러서 앞에 거 삭제, 당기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선택해서 삭제. 여기 지금 마음에 안 들잖아요. 자, 요것도 한번 삭제해 보겠습니다. Shift 누르고 아래를 누르면 이 클립의 끝으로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. 이 상태에서 C를 눌러서 면도날 선택하고 위에 거 아래 거 삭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 강좌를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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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 Dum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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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m.